안녕하세요. 어, 이십사 년차 성형외과 전문의 백두흠 원장입니다. 아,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, 어, 이제 성형수술을 앞두고 상담 많이 가시잖아요. 요즘은 뭐 최소한 뭐 두세 군데는 기본이고 뭐 많으면 일곱, 여덟 군데 정도 이제 돌아다니시는 그런 분들도 꽤 적지 않다고 제가 보여지는데, 그러면 이제 그 다양한 어떤 그런 성형외과를 가서 어, 과연 이제 어떤 질문을 이렇게 좀 해서 어떤 정보를 얻는 게 이제 본인의 어떤 그런 성형수술의 성공의 확률을 높이느냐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재밌게 한번 찍어봤거든요. 어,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게, 어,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먼저 일 번, 어, 원장님 하루 수술 건수는 얼마나 되나요? 한번 물어보세요. 어, 뭐 많이 하시는 분도 있고, 뭐 하루에 뭐 조금 하시는 분도 있고 좀 다양할 수 있겠지만은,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크게 어떤 그런, 어, 아주 그 좀 불가피한 상황이 아니라 그러면은 하루에 세 건에서 네 건 정도의 수술 이상은 하질 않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이게 온 고객에 대해서는 충분히 어떤 그 좋은 아웃컴을 내기 위해서, 어, 좀 더 내가 좀 더 그 좀 집중하고 좀 그러할 시간이 수술을 하루에 한 세 개 정도 이상을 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이제 부담스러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, 어, 웬만하면 하루에 세 건 이상의 수술은 잡지 않습니다. 어, 아무래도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고, 수술에 조금 더 집중을 하면서 조금 더 좋은 어떤 그런 그, 어, 결과를, 어, 그리고 좀 집중을 해서 좀 그런 결과를 갖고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하루에 수술을, 어, 세 건 이상은 잡지 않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그 다음에 수술 방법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세요. 뭐 똑같은 어떤 수술이라고 해도 쌍꺼풀, 뭐 코성형, 지방이식, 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, 과연 요 수술, 우리 병원은 이제 십오 분 매몰법, 그 다음에 눈밑 지방 재배치, 그 다음에 이쪽에 눈매 교정, 뭐 다양한 경우에 어떤 그런 수술들을 하는데, 눈에 대해서도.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, 어떤 수술 내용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거든요. 그냥 천편일률적으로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이십사 년 동안 제가 축적을 하고 이제 좋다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모아서, 어, 제가 수술에 좀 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십오 분 매몰이면 십오 분 매몰, 그 다음에 눈매 교정이면 눈매 교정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는 눈매 교정을 시행을 하고 있고, 이렇게 우리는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고 있다라고 환자분들한테 얘기를 드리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 체크를 해서 조금 신뢰가 가는 곳에, 어, 수술을 갖다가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로서 그 병원의 책임감, 어떤 수술 후, 어, 에이에스 이런 부분도 역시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 수술하고 난 다음에 그냥 나몰라라 하는 부분이 아니라 저희 병원은 최소한 일 년 동안은 그 어느 정도 그 어, 잘못된 부분이 혹시 있다라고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에이에스 형식으로 그 기간을 정해놓고 있거든요. 일 년이면 충분한 시간이고 일 년 안쪽으로는 크게 어떤 그런, 어, 의학적인 견지에 있어서 잘못된, 그리고 약간 좀 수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은, 어, 전, 저희는 그거는 교정을 해드리고 있으니 그거는 좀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 마지막으로 네 번째, 이건 좀 재미있는 얘기가 될 수가 있는 게, 원장님이 그 음주를 하시느냐, 이제 그런 부분도 좀 중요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뭐 음주를 하는 것도 좋은데 음주를 많이 하느냐, 좀 많이 하면은 조금 더 이게 아무래도 이게 물론 이제 음주하고 난 다음에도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좀 이제 그런 어떤 힘든 상황도 있었고, 그러니까 체력적으로 뭐 다른 것보다는 조금 더 내가 집중을 요해야 됐고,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조금 더 힘든 상황이 있기 때문에 요즘은 절대 수술 전에는 술을 먹지 않아요. 그래서 술을 뭐 와인 한 잔 정도는 먹을 수 있겠지만 한 잔 먹더라도 그 어떤 수술 스케줄은 오후에 잡습니다. 그래서 어, 수술을 되게 잘 하시는데, 그리고 이 병원에서 하고 싶은데 원장님이 술을 좀 많이 하신다 이러면은 수술 그 어떤 시간을 갖다가 오후에, 어, 수술 시간을 오후에 어, 잡아달라고 이렇게 좀 얘기를 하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 어떠신가요? 뭐 하여튼 제가 기본적으로 한번 생각했던 부분을 한번 이렇게 좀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